대부분의 사람들이 백신을 맞으면 내년 가을께에는 코로나십구를 통제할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대유행에 버금가는 전염병이 이천팔십 년이 되기 전에 다시 창궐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프간 주둔 미군의 철수 시한을 두고 논의가 이어져 왔습니다. 오늘 바이든 대통령은 예정대로 삼십일 일까지인 아프간 미군의 철수 시한을 지키기로 결정했습니다. 캐시 호컬 뉴욕 부지사가 오늘 제오십칠 대 뉴욕 주지사로 공식 취임했습니다. 뉴욕주 최초의 여성 주지사입니다. 뉴저지 타운 칠십 퍼센트 이상이 지역 내 마리화나 비즈니스를 금지하는 조례를 채택했습니다. 이상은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엔 뉴스입니다. 미 전역에서 코로나십구로 인한 입원 환자가 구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 주 전보다 사십삼 퍼센트가 증가한 건데 지난 겨울철 대확산 때를 제외하면 팬데믹 사태 후 최대 수준입니다. 특히 어린이와 오십 세 미만 젊은 층 환자의 비율이 심각합니다. 뉴욕타임스는 이십이일 기준 미국의 코로나십구 입원 환자를 구만 이천사백팔십이 명으로 집계했습니다. 이 주 전보다 사십삼 퍼센트 증가했고 지난 겨울철 대확산때를 제외하면 팬데믹 사태 후 가장 많은 규모입니다. 씨엔엔은 질병통제예방센터의 데이터를 인용해 특히 어린이와 오십 세 미만 젊은 층 환자가 빠르게 늘면서 이들 연령대 입원 환자는 올해 일월 정점대 환자 수를 추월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삼십 세에서 삼십구 세 성인 환자 그리고 십팔 세 미만 어린이 청소년 환자가 일월 정점대보다 가장 많이 늘면서 당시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습니다. 칠 일간의 하루 평균 신규 확진자는 십사만 구천육백칠십오 명으로 여전히 십오만 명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하루 평균 사망자도 이 주 전보다 구십오 퍼센트 증가한 천여덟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일 년 반 만에 전면 대면 수업을 재개한 학교에서는 앞으로 더 많은 감염자가 나올 수 있다는 경고가 나옵니다. 스캇 고틀립 전 식품의약국 국장은 이십일 씨비에스에 출연해 앞으로 몇 주 뒤 전국적으로 벌어질 일에 대한 경고의 징후가 이미 남부에서 나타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고틀립 전 국장은 남부에서는 델타 변이가 많이 퍼진 가운데 학교가 문을 열었고 학교에서 감염이 일어나고 있다며 우리가 전국적으로 마주하게 될 도전의 조짐이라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백신을 맞으면 내년 가을께에는 코로나십구를 통제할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앤서니 파우치 국립알레르기 전염병 연구소 소장은 올 겨울철 코로나십구 재확산 여부는 사람들의 백신 접종에 달렸다고 밝혔습니다.
앤서니 파우치 소장은 어제 엔피알 방송과 인터뷰에서 미국이 팬데믹의 진행 궤도에서 어디쯤 있는지, 날씨가 추워지면 또다시 코로나십구 재확산이 일어날지를 묻는 질문에 솔직히 그것은 전적으로 사람들에게 백신을 맞히는 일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하느냐에 달렸다고 말했습니다. 지금처럼 백신 접종 자격이 주어졌는데도 맞지 않은 사람이 많은 상태에서는 팬데믹의 진행 궤도를 예측하기 힘들다는 의미입니다. 파우치 소장은 이런 경우 코로나 바이러스가 계속 돌고 변이를 일으킬 가능성이 있다며 즉 더 많은 변이가 생겨나고 더 나쁜 상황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반면 식품의약국이 이날 화이자 백신에 대해 정식 승인을 내린 것에 따라 인구 대다수가 백신을 맞는다면 미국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통제력을 다시 회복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천이십이 년 가을로 접어들면 바이러스를 잘 통제하기 시작할 수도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파우치 소장은 엠에스엔비씨와의 인터뷰에서 모더나와 얀센도 조만간 어쩌면 수주 내지 한 달 내 에프디에이의 정식 승인을 얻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말했습니다. 또 화이자나 모더나가 다가오는 연말연시 전 아이들을 위한 백신으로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을 수 있는 합리적인 가능성이 있다며 늦가을이나 초겨울쯤이면 좋겠다고 전망했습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대유행에 버금가는 전염병이 이천팔십 년이 되기 전에 다시 창궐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미국과 이탈리아 연구팀이 천육백 년 이후 전염병의 빈도수와 규모를 조사했는데 유사 규모의 대유행이 재발하는 패턴이 발견됐습니다. 어제 영국 일간 텔레그래프에 따르면 미국과 이탈리아 연구팀은 코로나십구와 유사한 규모의 대규모 유행이 최소 오십구 년 뒤인 이천팔십 년 전까지 발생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연구팀은 페스트, 천연두, 콜레라, 발진 티푸스, 신종 독감 등 천육백 년 이후 창궐한 신종 전염병의 빈도수와 규모를 조사한 결과 유사 규모의 대유행이 재발하는 패턴을 보인다는 점을 발견했습니다. 이전에 대유행했던 전염병과 비슷한 규모의 질병이 다시 발생할 가능성은 매년 이 퍼센트가량으로 이천 년생이 코로나십구를 겪을 확률은 약 삼십팔 퍼센트가 되는 셈입니다. 연구팀은 특히 지난 오십 년간 사스, 메르스, 코로나 등 새로운 바이러스가 인체에 침투한 사례가 증가한 탓에 향후 수십 년간 새로운 전염병이 발생할 확률이 세 배 높아졌다고 분석했습니다. 여기에 인구 증가와 식량체계 변화, 환경 파괴와 인간과 질병 보균 동물 간의 빈번한 접촉 등으로 전염병 위험은 더 커졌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를 토대로 연구팀은 코로나십구와 유사한 규모의 전염병 대유행이 오십구 년 안에 올 수 있고 만 이천 년 안에는 전체 인구가 사라질 수도 있는 대유행이 올 것으로 산출했습니다. 윌리엄 펜 듀크대 지구환경보건 부교수는 전염병이 드문 현상이 아니라는 점을 이해하고 이를 예방 통제하기 위한 노력을 우선순위로 삼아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번 연구는 미국 국립과학원 회보에 게재됐습니다.
제약사 화이자의 코로나십구 백신이 에프디에이로부터 정식 승인을 받았죠. 앨버트 불라 화이자 최고 경영자는 접종 육 개월 이후에는 면역력이 줄어들기 시작한다면서 부스터샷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앨버트 불라 화이자 최고 경영자는 어제 엔비씨와의 인터뷰에서 실제 세계적인 데이터를 통해 우리는 부스터샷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깨달았다며 부스터샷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현재 사용되는 코로나십구 백신은 존슨앤존슨의 얀센 백신을 제외하면 모두 이 회 접종용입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추가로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 일 회를 더 주사하는 부스터샷 필요성을 거론해왔습니다. 블라 씨이오는 델타 변이 조합 그리고 접종 육 개월 후에는 면역력이 줄어들기 시작한다는 사실 때문에 부스터샷이 필요할 것이라며 부스터샷은 필수라고 역설했습니다. 또 지금까지 백신 접종을 주저해온 사람들도 이번 에프디에이 정식 승인을 계기로 접종에 나서야 한다면서 전 세계에서 가장 존중받는 기관인 에프디에이가 전면 승인을 했다고 강조했습니다. 블라 씨이오는 또 델타 변이에 특화한 백신을 만드는 중이라고 밝히면서도 부스터샷이 효과적이라며 실제 델타 특화 백신은 필요하지 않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아프간 주둔 미군의 철수 시한을 두고 논의가 이어져 왔는데요. 오늘 바이든 대통령은 예정대로 삼십일 일까지인 미군 철수 시한을 지키기로 결정했습니다. 오늘 한 행정부 고위 관계자는 바이든 대통령이 국가안보팀과 협의한 결과 오는 삼십일 일까지 아프가니스탄 주둔 미군의 철수 시한을 지키기로 결정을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미군이 아프간에 더 오래 주둔할 경우 발생할 안보 위험을 염두에 두고 예정대로 철군을 결정했습니다. 다만 미군이 아프간에 더 오래 머물 필요가 있다고 판단될 경우를 대비한 비상 계획을 세울 것을 요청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오늘 보리스 존슨 영국 총리, 쥐스탱 트뤼도 캐나다 총리, 엠마뉴엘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 등 지 세븐 정상들과 아프간에서의 미군 철수 시한에 대해 논의하기 위해 화상회의를 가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 세븐 정상들은 바이든 대통령에게 미군 철수 시한을 연장할 것을 요구했지만 바이든 대통령은 종전 알려졌던 철수 시한을 고수하기로 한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국방부도 종전 임무 수행 일정에 변화가 없다고 밝히고 이달 말까지 사람들을 국외로 내보내는 것이 목표라고 전했습니다. 존 커비 국방부 대변인은 오늘 오전 기자브리핑에서 수천 명이 아프간에서 대피하고 있다고 언급하고 어제만 해도 수백 명이 국외로 이송됐다고 밝혔습니다. 또 오는 삼십일 일 철수 완료 시한에 대해서는 작업을 완료할 수 있는 역량과 능력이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미군 철수 작전이 한창인 아프간 카불 공항에는 많은 인파가 몰리면서 코로나십구 확산 우려도 큰 상황입니다. 바이든 정부는 공항에서 코로나십구 예비 검진을 실시하고 있고 미국에 도착하는 즉시 코로나 검사와 백신을 제공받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존 커비 국방부 대변인은 어제 정례 브리핑에서 카불 하미드 카르자이 국제공항에서 의료진들이 허약하거나 증상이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코로나십구 예비 검진을 실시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 카타르, 아랍에미리트, 쿠웨이트, 바레인, 이탈리아, 스페인, 독일 등 경유지에서 지침에 따른 추가 검진 및 조치를 취하고 있고 미국에 도착 즉시 검사를 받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커비 대변인은 미국에 입국하는 모든 이들이 도착하자마자 검사를 받는다며 그 후 의료진들이 적절한 결정을 내린다고 설명했습니다. 국방부는 카불에 주둔 중인 미군 오천팔백 명의 코로나십구 감염 위험이 크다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특히 일단 수송기에 탑승하면 서로 거리를 둘 수 있는 공간이 전혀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확진자가 나왔는지에 대해선 구체적으로 밝히지 않았고 커비 대변인은 그들의 건강과 안전은 우리 모두에게 최우선 관심사라고 강조했습니다. 국무부 대변인도 워싱턴 이그제미너 인터뷰에서 우리는 적절한 예방조치를 취하고 있다며 비정상적인 상황을 감안해 아프간에서 항공기로 수송하는 모든 개인에 대해 전면적인 인도주의적 면제 조치를 내렸다고 설명했습니다. 젠 사키 백악관 대변인은 미국에 도착한 아프간인들은 코로나십구 검사와 백신을 제공받는다고 확인했습니다. 캐시 호컬 뉴욕 부지사가 오늘 제오십칠 대 뉴욕 주지사로 공식 취임했습니다. 뉴욕주 최초의 여성 주지사로 새로운 시대를 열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에이피통신, 뉴욕타임스 등에 따르면 캐시 호컬 신임 주지사는 이십사일 오전 영 시를 기해 뉴욕주 수장에 올랐습니다. 호컬 주지사는 주 의사당 주 법원장 앞에서 짧은 취임 선서를 했습니다. 선서 후 인터뷰를 통해 여전히 확산하고 있는 코로나십구와 경제적 불확실성을 극복하겠다며 주정부의 예의와 합의의 새 시대를 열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이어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지만 뉴욕 시민들의 주지사로 봉사할 수 있게 돼 자랑스럽고 그들을 실망시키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호컬 주지사는 오늘 오전 열 시 가족과 주민주당 지도부 등이 참석한 가운데 선서식을 하고 오후 세 시께는 주지사로서 첫 연설에 나섰습니다. 호컬 주지사는 뉴욕주 이백오십여 년 역사상 첫 여성 주지사고 주지사직을 계승한 열 번째 부지사기도 합니다. 성추행 의혹으로 사임한 앤드루 쿠오모 전 주지사의 뒤를 이어 잔여 임기를 수행하게 됩니다. 또 내년 십일월 차기 주지사 선거에도 출마하겠다고 밝힌 상태입니다. 호컬 주지사는 뉴욕주 버팔로 출신의 중도 성향 민주당원으로 시라큐스대와 카톨릭대를 졸업했고 주의회 보좌관, 주 하원 의원을 역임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쿠오모 주지사와 러닝메이트로 출마해 뉴욕 부지사로 당선됐고 이천십팔 년 재선했습니다.
뉴저지에서는 이십일 세 이상 기호용 마리화나 소지와 사용이 합법화됐습니다. 하지만 뉴저지 타운 칠십 퍼센트 이상은 지역 내 마리화나 비즈니스를 금지하는 조례를 채택했습니다. 한인 밀집타운 대다수도 마리화나 유통이나 판매를 금지했습니다. 뉴저지에서는 지난해 십일월 주민투표를 통해 육십 퍼센트 이상의 지지율로 마리화나 합법화가 확정됐고 올해 초 필 머피 주지사가 세부 시행 법안을 발효시켰습니다. 이에 따라 뉴저지의 각 타운 정부는 지난 이십 일까지 지역 내 마리화나 비즈니스 허용 여부를 결정해야 했습니다. 뉴저지 주정부 산하 타운정부 연맹과 레코드 보도 등에 따르면 주 전체 오백육십오 개 타운 가운데 칠십 퍼센트가 넘는 약 사백 개 타운에서는 마리화나 유통과 판매 등 마리화나 비즈니스를 금지하는 조례를 채택했습니다. 반면 의료용 또는 소매용 마리화나 판매 및 유통 등을 허용하는 조례를 채택한 타운 정부는 약 백사십 곳에 불과했습니다. 뉴저지 한인 밀집 타운들의 경우 팰리세이즈팍과 리치필, 레오니아, 테너플라이 등 대다수가 지역 내 마리화나 비즈니스를 금지하는 조례를 채택했습니다. 한인 밀집 타운들이 대거 포함된 버겐카운티의 경우 총 칠십 개 타운 정부 가운데 팔십사 퍼센트에 해당하는 쉰아홉 개 타운들이 지역 내 마리화나 비즈니스를 금지했습니다. 의료용 또는 소매용 마리화나 비즈니스를 허용한 타운은 열한 개 타운으로 확인됐습니다. 포트리는 의료용 마리화나 비즈니스만 허용했고 마리화나 소매 비즈니스를 허용한 타운은 클립사이드팍과 티넥, 해켄색 등입니다. 다만 마리화나 비즈니스를 허용한 경우에는 오 년간 방침을 바꿀 수 없지만 불허한 경우에는 언제든 허용하는 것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한국국제교류재단은 오늘 이번 가을학기부터 유씨 버클리대 동아시아 언어문화학과의 케빈 스미스, 노스웨스턴대 동아시아 언어문화학과의 김다혜, 저은 애나벨 위, 아이오와대 아시아 슬라브어학과의 윤상석, 조지아 공과대 현대 언어학과의 백영윤, 펜실베니아대 동아시아 언어문명학과의 이소린 등 여섯 명을 한국학 교수직에 임용한다고 밝혔습니다. 재단은 해외 대학 한국학 교수직 설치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가을학기 신규 임용을 포함하면 십칠 개국 구십칠 개 대학에 백사십구 석의 교수직을 개설했고 이백칠십 개 한국학 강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 로스앤젤레스 지사는 어제 매년 십일월 이십이일을 캘리포니아주 김치의 날로 지정해 공식 기념하는 결의안이 주 하원을 통과했다고 밝혔습니다. 김치의 날 결의안은 한국이 김치 종주국이라는 문구와 함께 김치의 역사 및 건강식품인 김치의 우수성을 알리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결의안은 최석호 캘리포니아 주 하원 의원이 대표 발의했고 캘리포니아주의 대표적인 친한파 정치인 셰런 쿼크 실바 주 하원 의원 등이 동참했습니다. 미국에서 김치의 날을 제정한 것은 캘리포니아주가 처음입니다.
뉴욕 한국문화원은 어제 한국영화진흥위원회와 함께 한국 영화를 대표하는 배우 이백 인 사진전 The Actor is Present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지난 십 년 동안 한국 영화의 흥행과 독립영화 기여도, 국내외 영화제 수상자 등을 기준으로 영진위에서 꼽은 남녀 배우 이백 명이 소개됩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배우 이순재, 안성기, 최민식 씨 등 남자 배우 백 명과 영화 미나리로 아카데미 여우 조연상을 받은 윤여정 씨와 고두심, 전도연 씨 등 여배우 백 명의 사진이 전시됩니다. 사진 촬영은 김중만, 안성진 작가가 전담했습니다. 세부 명단은 뉴욕 한국문화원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뉴욕시에서 최근 델타 변이로 바이러스 확진자가 증가하면서 헌혈 행사가 잇따라 취소되고 혈액 기증자도 감소하면서 혈액 수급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뉴욕 혈액센터는 이십삼 일 최근 델타 변이에 대한 두려움으로 헌혈 행사가 취소되고 헌혈 기부가 급격하게 감소하면서 뉴욕주 내 혈액 부족 현상이 심각한 수준이라고 밝혔습니다. 센터에 따르면 혈액 공급량이 종전 오 일에서 이 일에서 삼 일, O형은 일 일에서 이 일 수준까지 떨어진 상황입니다. 특히 센터는 앞으로 몇 주 동안 혈액 부족 현상이 더 심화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환율과 증권 소식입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수요일은 화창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구십 도, 섭씨 삼십이 도, 밤 최저 기온은 칠십육 도, 섭씨 이십사 도로 예상됩니다. 목요일도 화창하겠습니다. 금요일 역시 화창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이상으로 케이비엔 뉴스를 마칩니다. 케이비엔과 함께 즐거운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미 동부 최대 한인방송 케이비엔이 제작하는 케이비엔 뉴스는 웹사이트 마이케이비엔 닷컴 그리고 유튜브와 페이스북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뉴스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